왠지 남들보다 내가 뒤처지는 것들에 대한 불안감, 외로움, 고독, 고립, 사람의 실존적인 소외감을 두려워하는 증상들을 의미합니다. 어울리지 못하고 동떨어질 것 같다라는 두려움 때문에 행동하게 되는 것들인데요. 내가 정말 좋아서 즐겨서 흥미를 느끼고 관심을 갖고가 아니라 이 멀티태스킹에 익숙한 세상에서 살아가기 위한 간절한 생존 전략이기도 합니다. 사람은 누구나 고유의 개성과 자기만의 나를 알아갈 수 있고 나 자신을 존중하고 인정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. 사람들과 어울려서 같이 또 대화를 나누고 같이 공유하고 경험하고 또 같이 즐기는 것들은 절대 나쁜 것들이 아닙니다. 그러나 다른 사람들의 기준, 선호, 문화, 또 경험들이 그냥 내 인생을 지배해버리고 나란 존재감은 매우 작아져 버리는, 내가 소신껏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집중할 수 있는 분위기가 사회적으로 조성돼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